종목별 거래 현황 폼에 BTN 시세 단추를 클릭하면 아래 조건에 따라 시세 보고서가 보고서 형식으로 출력되는 종목 시세 매크로를 생성하시오. 그러니까 요 단추를 눌러주면은, 시세 단추를 눌러주면 보고서가 나오도록 만들어 달라는 거죠. 여기선 그래서 이 보고서를 띄워주는 매크로를 만들어서 그 매크로를 갖다가 이 단추에다 지정하는 거죠. 그래서 요 단추를 눌러주면은 요 매크로가 실행돼 가지고 결국 보고서가 뜨게 만들어 달라는 건데, 자, 이거는 자, 일단은 종목별 요 폼을 갖다가 디자인 보기 모드로 이렇게 해놓을게요. 해놓고 디자인 보기 모드로 해놓고 매크로를 먼저 작성해 보겠습니다. 매크로, 여기서도 매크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엑셀의 매크로랑은 조금 다른데, 그래도 이제 매크로를 작성해 보죠. 자, 만들기 탭으로 가요. 만들기 탭으로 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매크로라고 있죠. 여기 query도 있고 폼도 있고 보고서도 있고 그 옆에 보면은 매크로가 이렇게 있어요. 매크로 아이콘을 클릭해요. 만들기 탭에 매크로 도구를 클릭해가지고 그럼 매크로 작성기 창이 나와요. 이렇게. 자, 어떤 매크로냐면 다양한 매크로가 있는데요. 자, 매크로 함수를 하나 선택하는 거죠. 매크로 함수를 선택해요. 그 매크로하고 이제 그 함수 마법사 있죠. 엑셀 함수 마법사랑 비슷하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어떤 매크로냐면 오픈 리포트, 즉 보고서를 열어주는 매크로예요. 그래서 오픈 리포트라고 되어 있는 매크로 함수를 찾아볼게요. 오픈 리포트 여기 있죠. 그 매크로 함수는 일단 오픈 리포트라는 함수를 선택해요. 오픈 리포트는 보고서를 연다 그 뜻이고, 어떤 보고서를 열어주는 거예요? 어떤 보고서? 여기선 시세 보고서. 시세 보고서. 그래서 보고서 이름을 갖다가 시세 보고서로 선택해요. 보고서를 시세 보고서로 하고, 보기 형식은 여기선 뭐예요? 어떤 형식으로 뜨게 만들어주는 거냐면 보고서 형식으로. 자, 보기 형식을 갖다가 인쇄 미리 보기라든가 보고서 형식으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선 보고서죠. 그리고 이렇게만 해도 보고서는 떠요. 일단 이렇게만 하셔도 보고서는 뜨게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where 조건문 나오게 되는데요. where 조건문은 뭐냐면 이거죠.
이제 일단은 이제 종목 코드 필드 값이 CMB 종목 코드에 해당하는 레코드만 보고서 출력. 즉 CMB 종목 코드에서 선택한 종목 코드인 거만 골라서 보고서로 띄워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조건을 따로 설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그랬죠. 그때는 이제 전부 다 뜨는 거죠. 모든 코드가 다 뜨는 거예요. 그래서 자, where 조건문에다가 이렇게 해서 작성해보죠. 한번. 여기다 일단 뭐가 어떻다는 거냐면 종목 코드죠. 여기다 종목 코드라고 찍어주세요. 종목 코드. 종목 코드는 까지 찍어줘. 이렇게. 종목 코드는 일단 대괄호로 묶어주세요. 보통 필드명 앞뒤로 대괄호가 이렇게 붙어요. 종목 코드는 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가 있는 작성기 창이 있죠. 여기 오른쪽에 작성기 창을 띄우는 아이콘이 있어요. 요걸 이용하시면 되게 편해요. 일단 종목 코드는 까지를 입력해주고 오른쪽 옆에 보이는 작성기를 단추를 눌러서 작성기를 호출합니다. 작성기 창이 나왔죠. 여기서 식묘소하고 식범주 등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는데, 식묘소에서 보면은 기출문제 따라하기라고 이렇게 있죠. 그죠? 요거 여기 있는 내용 중에서 뭐야? 폼이죠. 폼 중에서 모든 폼으로 가볼게요. 모든 폼 중에서 어떤 폼? 지금 어떤 폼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종목별 거래 현황 폼이죠. 여기 클릭하면은 모든 폼 중에서 이제 요 기출문제 따라하기 문서 중에서 폼 중에서 지금 이제 종목별 거래 현황 폼을 클릭하면은 자, 이 폼 안에 들어있는 모든 컨트롤들이 다 목록으로 나오게 되는데 어떤 컨트롤을 선택해야 될까요? 여기서 CMB 종목 코드를 더블 클릭해요. 그러면 여기 식이 자동으로 완성되고 있죠. Forms, 종목별 거래 현황, CMB 종목 코드. 그러니까 종목 코드가 무엇인 거? 이 CMB 종목 코드에서 선택한 코드인 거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 코드에 대해서만 보고서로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식이 작성이 되겠죠? 작성하고 매크로 저장합니다. 매크로 저장해요. 그 매크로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오겠죠? 매크로 이름은 뭐예요? 여기 보니까 종목 시세 맞죠? 종목 시세. 자, 매크로 이름을 갖다 종목 시세로 해요. 종목 시세로 놓고 확인 눌러주시면 매크로가 저장된 거죠. 그래서 여기 작성기 창에 있는 내용들을 갖다가 요걸 갖다가 요렇죠. 지금 요 내용도 지금 요거예요. 지금 요건 작성기 창의 내용을 잘 이용하면은 요 식을 갖다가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였죠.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시 매크로는 이제 닫아주시면 되겠죠. 종목 시세 매크로는 생성되었으니까 닫아요. 닫은 다음에 이제 뭘 하셔야 될까요? 이제 매크로는 이제 만들어졌어요. 이 매크로를 갖다가 요 시세 단추에다가 지정해 주는 거죠. 그 시세 단추에 대해서 클릭하고 더블 클릭하면, 시세 단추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속성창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뭐냐면 이벤트 탭이에요. 이벤트 탭. 여기 얘를 클릭하면 뭔가 일이 벌어지죠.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보고서가 뜨는 이벤트가 발생해요. 그래서 요 단추를 클릭하고 속성창을 열어서 이벤트 탭에서 on click 했을 때 보면 여기 콤보 상자 보이네요. 여기 보니까 지금 방금 전에 만든 매크로가 있어요. 즉 아까 종목 시세 매크로를 갖다가 요 단추에다 바로 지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매크로만 만들어진다면. 이렇게 하고 저장하고 폰보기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파디움에 대해서 비트로젠 조회하고 비트로젠에 대해서 시세 단추 눌러보니까 비트로젠에 대한 내용만 이렇게 보고서로 나오게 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요거를 구현해 달라는 얘기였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매크로를 갖다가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식도 같이 띄워드리죠. 이렇게 요 식입니다. 요 식이 되겠고요.